무신사에서 신발 하나를 샀습니다. 바로 오. 어. 아디다스. 오, 어이 어이. 슈퍼스타. 와, 제가 이백팔십오를 시켰거든요. 근데 진짜 크다. <laughs> 완전 군함 같다. 진짜 크긴 크네. 발이. 아, 저는 아디다스 신발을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, 두 번째? 옛날에 한번 사보고 지금이 두 번째인 것 같은데, 뭔가 요즘 슈퍼스타가 다시 유행이잖아요? 아닌가? 아무튼 되게 나이키랑 양대 산맥이잖아요. 그 스포츠 브랜드 중에서 나이키는 덩크, 이제 아디다스 하면 슈퍼스타. 그래가지고 저도 슈퍼스타 한번 사봤습니다. 뭔가 특이하게 뒤에 이걸 뭐라고 저 약간 고무인데, 고무인가? 고무 같은데 약간 털 처리를 한 느낌? 그런 느낌? 이거 만져보면 약간 지우개 옛날 똥 만들 때 약간 그런 느낌? 고무, 응, 그런 느낌. 근데 여기도 사, 세 줄이 그런 식으로 돼 있고, 옆에도 약간 질감을 그런 식으로 표현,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역시 마감은 나이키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봐도 음, 확실히 더 깔끔한 것 같아요. 나이키보다 아디다스가 훨씬. 거의 가격이, 가격이 거의 배거든요. 두, 완전 두 배는 아닌데 한 영 점 팔구 배? 이것도 십만 원대 제가 초반 주고 샀고, 나이키 덩크는 이십만 원에 샀는데, 아, 퀄리티 차이는 정말 심하네요. 네, 진짜 거의 없어요. 아디다스는 보시면 정말 뭐 삐져나온 데도 없고, 음, 본드 자국 없고요. 당연히. 아, 반대쪽, 여기 택 있는 쪽, 우리 한국 걸로 이백팔십오. 아, 물량은 꽤 있었고요. 무신사에서 샀기 때문에, 네, 막 워낙 베스트셀러다 보니까 물량은 넉넉했습니다. 아, 퀄리티, 아, 이게, 이건 뭘까요? 아, 별거 아니네요. 네. 약간 여기 쪽에가 조금 그렇긴 한데, 이거는 제가 봤을 땐 기술로 어쩔 수 없을 거, 없는 것 같은 것 같은데. <laughs> 네. 아, 고무 퀄리티도 되게 좋습니다.
아우. 이런 거는 이제 가위로 뜯어야죠. 묶기 전에 이제 아디다스 모습 보여드리고요. 뭔가 조금 뒤에가 조금 심심하긴 해요. 옆에만 보면 뭐 당연히 알겠는데 약간 나이키는 뒤에 나이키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그 아디다스는 뭔가 그게 없어서 아쉬운 것 같은데, 아, 이게 혹시 이게 있는 버전이 있겠죠? 뒤에 이제 이 로고가? 이 로고가 있는 버전이 있겠죠? 있었으면 조금 더 이뻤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심심한데 그 심심한 맛도 있는 것 같고. <laughs> 네. 아, 이거는 뭐 실제 착용샷도 제가 영상 뒤에 같이 올릴 테니까 뒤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발을 묶고 왔거든요. 저는 그냥 기본적인 그냥 리본으로 했고요. 저는 줄이 좀 길어가지고 여기를 한 번 더 묶었어요. 보시면 여기를 한 번 더 묶어주고 꾸몄습니다. 벨 사이즈가 약간 제가 이백팔십에서 팔십오를 신는데 혹시나 작을까봐 그래서 영, 네, 한 치수 조금 더 큰 거 샀고요. 크면은 그래도 끈으로 줄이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아예 작아버리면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팔십오를 한 것도 있고요. 일단 줄이 너무 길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해봤는데 그냥 이 리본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저는 뭐 특별하게 가장 기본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되게 편해요. 생각보다 편해요. 저는 약간 불편할 줄 알았는데 정말 그 운동화 신은 것처럼 되게 편하더라고요. 차, 착용감도 편하고. 그런데 약간 무겁다. 덩크보다 더 무거운 것 같아요. 예. 약간 이 여기가 완전 생 고무 같은 거라서 이 바닥이 되게 두껍거든요. 이게 다 그냥 무게를 거의 다 잡아먹는 것 같아요. 음, 그러니까 가벼운 신발은 아닌데 어디 그냥 놀러가서 막 걷, 막 등산하거나 되게 많이 걷는다 이 정도 아니면 티가 그렇게 많이 안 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. 그러니까 무난하게 동네 돌아다니긴 좋다. 예. 완전 검정색도 있던데 그것도 이쁘고 완전 흰색도 있고 근데 그것도 이쁜 거. 아, 아무튼 저는 아디다스는 일단 제일 무난한 거 사봤습니다. 아디다스 슈퍼스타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은 착용신으로 넣, 넘어갈게요. 저 뉴발이라고?
네.
음, 아디다스지.
아, 보여줘야 돼?
아니.